네, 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명품 차트 주식의 김 대표입니다. 자, 메타가 두산 에너빌리티와 원전 전력 관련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같이 전력 부족이 심각한 상황에서 글로벌 빅테크 이 메타와의 이 원전 계약이 공식화됐다는 소식이 나왔고, 그로 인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앞으로 엄청나게 안정적인 이 실적을 찍게 됐다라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사실상 이 독점에 가까운 구조라는 겁니다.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메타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받을 수 있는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메타 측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제시하는 조건을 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오늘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과연 계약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에 대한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거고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한국 산업은행의 정책 이제 자금 프로그램을 통해서 8천억 원 규모의 추가 자금 조달에 나섰습니다. 자, 이번 자금은요, 원전 SMR 그리고 고부가 에너지 설비 확대를 위한 이 대규모 투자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산업은행은 에너지 설비 투자 지원 특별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대출 신청을 최근에 승인을 했고요. 해당 프로그램은 총 17조 규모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미 연초에 2조 원을 조달한 데 이어서 이번에 추가로 8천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현재까지 이 프로그램을 통해 대출을 받은 곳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핵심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해당 정책 자금은요, 시중은행 대비 최대 1% 이상 낮은 금리가 적용되고 대기업 일반 대출 금리가 높은 수준인 것과 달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적용받는 금리는 이 3% 초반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과 SMR 포함한 고부가 에너지 설비 수요 급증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거라는 말입니다. 최근에는 해외 원전 프로젝트 수주 확대와 함께 생산 능력 확대 속도를 내고 있고요. 시장에서 이러한 투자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정책 자금을 활용한 추가 조달 여력도 충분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산업은행 관계자 역시 국내 에너지 산업 육성을 위해서 대규모 투어, 이제 대기업 투자 지원은 필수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자금 조달은요, 원전 SMR 중심의 에너지 초격차 전략을 본격화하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시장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대규모 투자, 정책자금 지원, 경쟁력 강화라는 선순환 구조가 본격화되고 있다라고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거나 제 말에 공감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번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기대를 뛰어넘는 실적과 함께 향후 특별배당 가능성까지 시장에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해서는요, 호재도 있고 단기적으로는 답답하게 느낄 수 있는 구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끝까지 스킵하지 마시고 꼭 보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요, 실적 흐름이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예상치를 뛰어넘는 수준의 실적이 발표가 될 거라고 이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보수적으로 실적을 예상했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강한 수주 흐름과 실적 개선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그야말로 시장이 다시 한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상향 조정을 하고 있고 이제 뉴스에서도 더 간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를 한번 볼게요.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 이 중요한 원전 계약 이슈와 실적 개선이 동시에 나왔음에도 이 뒤늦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장중에 플러스 7%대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 기대보단 못 미치는 상승이 나왔죠. 지금 전고점을 시원하게 뚫고 10만원 위에서 놀고 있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가지 못하느냐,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에서 궁금해하시고 또 답답하실 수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킨 겁니다. 자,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왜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그리고 이 구간이 왜 단순한 개미털 구간일 뿐인지, 결국 왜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세력과 메이저 기관의 수급을 분석하기 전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저희 채널은 무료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운영이 되는 채널입니다. 오늘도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핵심적인 내용 100% 무료로 이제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꼭 함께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에는요, 두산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이런 응원들이 모여야 또 수급도 붙고 주가도 탄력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100% 무료로 진행되는 이 추천 종목, 이 선물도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 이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 제가 어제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자, 현대건설이 신고가를 뚫었고 한국전력도 신고가를 뚫었고 다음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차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현대건설이 어제 10만원까지 올라왔다가 오늘도 이제 10만 5,900원 계속 상승하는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고요. 한국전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신고가 뚫고 나서 잠깐 쉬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차례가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얼마 전에 이 조선이랑 이 방산이 좀 강세였거든요. 알고 계시죠? 조선하고 방산이 올라가면은 우리랑 공통점이 있다. 자, 원전하고는 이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이제 열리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이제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충분히 이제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하시면 안 되고 홀딩을 해야 된다. 자, 여기 97,400원은요. 이제 며칠 안에 뚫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무려 7% 이상 상승이 나왔어요. 자, 제가 몇 가지 근거들을 더 설명드릴 테니까요. 이 구독, 좋아요 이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좋아요 이제 구독자님들 커다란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을 볼 텐데 어제 4800을 조금 뚫지 못하고 조금 아쉽게 이렇게 마감을 했죠. 자, 그런데 오늘 4855포인트, 현재 거의 조금만 있으면 5000입니다. 지금 한 2, 3%만 오르면 되는데 주도 업종이 우리 원전이 그중 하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거래대금 상위를 좀 보시면 명확합니다. 자, 삼성전자가 무려 3%의 이제 상승이 나왔고, 바로 그 밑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죠. 그 밑으로 좀 내려보시면은 이제 한전 기술이 좀 보입니다. 자, 그리고 로봇주들이 이제 보이죠. 로봇하고 LG전자도 이제 로봇으로 좀 엮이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유진 로봇도 이런 식으로 로봇과 원전과 반도체가 주도 업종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의 모양만 보시면 우리가 긴 흐름으로 좀 볼게요. 자, 월봉으로 보시면 우리가 2007년도에 이 14만원까지 지금까지는 무조건 간다라고 볼 수 없지만 일단 추세는 상방이 맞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서 선을 하나 그어보면 어디까지 물량이 소화됐냐면요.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선을 한번 그어보면 어디까지 지금 물량이 소화됐냐면요. 2008년까지입니다. 무려 16년 전, 17년 전이죠. 17년 전 고점까지 올라왔으니까 사실상 이때부터 지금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10만원짜리가 2,000원까지 내려갔었는데 물론 뭐 아예 없진 않겠지만 대부분 물량은 좀 나갔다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상 역사상 신고가랑 이제 다름이 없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또 오늘 이 97,400원을 쫓지 못하더라도 실망하면 안 된다. 쌍고점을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돌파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게 이제 보시는 게 맞고요. 자, 우리 같은 업종 안에서 원자력 관련 이제 관련주 오늘 상승 난 걸 보면요. 자, 쪼꼬미들도 다 올랐습니다. 자, 우리 기술을 보시면 18% 올랐고요. 차트를 보는 게 더 낫겠죠. 자, 우리 기술 차트를 보면 다시 한번 고점을 뚫으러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한전기술도 이미 뚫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그만 우진엔텍 같은 종목 얘는 아직 주도는 못했지만 보성 파워프텍도 올라가고 있고요. DHI도 신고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원전주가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게 되게 좋은 거라고 이제 말씀드렸었죠. 혼자 움직이는 것보다는 같이 힘을 합쳐서 올라가는 게 훨씬 좋고요. 자, 우리 두산이 이제 10만원 뚫게 되면은 더 큰 시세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올해가 굉장히 좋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새로운 소식 나온 것들도 보시면, 자, 유럽에서도 이 K원전, 자, SMR 2기 3월 내에 착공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페르미 아메리카 프로젝트가 이게 초대박이 터질 수가 있어요. 특히 이 110기가와트면요, 대형 원전으로 치기면 이제 100기 정도 이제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은 좀 장기간의 프로젝트입니다만 적어도 매년 꾸준하게 대형 원전과 이 SMR 수주가 나올 수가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이제 생산 능력을 끌어올리는 이유도 앞으로 나올 것들이 정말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길게 보셔라, 크게 보셔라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 이제 SMR 2기가 올해 3월 안에 이제 그리고 나서 원전 설비 용량을 400기가와트 여기까지는 우리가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래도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2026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매해마다 여러 개의 원전 프로젝트가 동시에 다발적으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우리 이제 중국하고 러시아 제외하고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거의 이제 이쪽으로 유럽이랑 북미 쪽은 거의 탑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제조업을 놓고서는 원전으로 이제 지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 글로벌 원탑 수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상승 랠리는 여기서 끝나지가 않는다. 더 큰 시세가 기다리고 있다. 시장도 강세고 모든 상황이 좋은 상황이다. 자, 그러니까 모든 게 좋은 상황에서 여러분들 기분 좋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운영되는 이 무료로 운영되는 채널입니다. 이렇게 좋은 소식만 가능한데 두산 에너빌리티 매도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러니까 댓글에는 매도 금지, 자, 매도 금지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댓글을 남겨주셔야 다른 주주님들이 다른 댓글을 보고 이제 다 같이 힘을 내서 수익을 지켜낼 수 있으니까요. 댓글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15년 이내에 이 원자력 설비가 70%, 지금보다 70% 이상 성장할 거다라는 전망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가 이제 3만원대였거든요. 그런데 9만원까지 갔으니까 3배가 넘게 올라갔죠. 물론 적게 오른 건 아닙니다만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요. 직전 고점이 10월 29일이었거든요. 10월 말이니까 11월, 11월 이제 두 달 동안 조정을 충분히 받았고 1월이 되니까 추세가 이렇게 바뀌잖아요. 1월 5일부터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이 추세는 기술적인 반등이 아니라 다시 우상향으로 바뀌는 흐름이다 말씀드렸으니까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84,000원, 85,000원이었습니다. 자, 여기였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상승 좀 기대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매도를 고민할 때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3월에 SMR 이 착공을 하면 우리한테도 이제 수주 소식이 나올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이 페르미 아메리카를 포함해서 무려 110기가와트짜리 대규모 프로젝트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중간에 내리지 마시고 계속 이제 홀딩을 해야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국내에서도 우리나라 이제 정책실장 정부의 인사가 전력 공급을 위해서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이 불가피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11차 전기본 대형 원전 2기고요. SMR이 1개예요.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수조 원의 수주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우리한테 자, 이 소식이 얼마 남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라면 오늘 전고점에 다가왔다고 매도하지 마시고 이왕 수익 내는 거 10만원 무조건 넘으니깐요. 아직 팔 때가 아니다. 지금 파시면 이때처럼 이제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 절대 하지 마시고 끝까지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지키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주식이라는 건 이제 순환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우리 어떤 종목이 1월 초부터 오래 달렸습니까? 2020년 1월 초부터 이 조선주가 미친듯이 달렸어요. 지금 조정 나왔죠? 그 다음에 원전주가 그 다음으로 달렸어요. 이 조선주에서 갑자기 어디로? 원전주로 갔죠. 그리고 로봇주와 AI주로 갔습니다. 그러던 이제 주가 다시 이제 반도체 쪽으로 이제 넘어갔죠. 그런 식으로 순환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수급이 다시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동안 계속해서 소외받았던 이 로봇주로 갈 거예요. 그리고 로봇주 중에서 굉장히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는 이제 로봇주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한다라는 건 뭡니까? 이 자기 주식에 자신감이 있어야 자사주를 매입하죠, 여러분. 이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이 기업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자기 주식을. 자, 그런데 이 기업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여러분께 추천드릴 건데 보세요. 자, 바로 이 종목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굉장히 터지다가 최근에 이제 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하다가 이제 최근 없죠. 자, 보시면 주가가 13만 8천원을 찍고 나서 지금 현재 4,400원까지 하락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저점 박스권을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저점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1,000원과 5,000원 이 사이에 여러분들, 저는 몰빵을 되게 싫어해요. 안전하게 주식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몰빵해도 되는 이 기업을 여러분들께 추천 도와드릴 건데 이 저점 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검색해보시면 아실 수 있는 기업이다. 자, 탄탄한 회사라서 배당도 10년 동안 계속하고 있고 12월에도 이제 배당을 했죠. 자, 매년 배당을 하고 있어요. 자, 이 기업 받으실 분들은 제가 공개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왜냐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과 두산에너빌리티 이 대응 전략에서 같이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위에 번호 보이시죠? 010-5644-0333 이 번호로 김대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김대표 두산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번 주 안으로 이 로봇주 관련된 종목, 이 종목명, 정확한 매수라인, 목표가 1차, 3차 전부. 자, 그래서 위에 번호 010-5644-0333 번호로 김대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김대표 두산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번 주 안으로 이 관련 종목명 그리고 매수라인, 목표가 1차, 2차, 3차까지 전부 무료로 정리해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억지로 미는 게 아닙니다. 이 기업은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고 있고 로봇주는 한 번 움직이면 기본적으로 10배는 기본적으로 움직입니다. 오랫동안 늘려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클로봇하고 휴림로봇 제가 보셨죠? 정말 12월 10일 날 무진장 떨어지는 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라고 했죠. 그런데 주가가 횡보를 하더니 이제 언제부터 10월부터 두 달 정도 쭉 기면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랬던 얼마던 주가가 5천원 하던 주가가 제가 사라고 했던 때부터 7만원까지 찍었지 않습니까? 12배나 올라갔어요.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그때 이제 테슬라 차 한 대 정도 살 수 있다, 이 클로봇 사라고 했죠. 왜냐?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로봇주를 되게 좋아합니다. 로봇주는 한번 확실한 종목은 10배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 로봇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무료이고요. 010-5644-0333 번호로 뭐라고 남기시냐? 이 김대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관련 추천 종목 이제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두산 관련 이 대응 전략이라든지 지금 말씀드린 추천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소통방에서 기업 종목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목표 1차, 2차, 3차로 팔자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 관련해서도 실시간 소식과 대응 전략, 중장기 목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무료로 해준 대신에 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김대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좋은 정보들을 항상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뭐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거 왜 이야기하겠습니까? 우리 채널, 우리 영상 앞으로도 꾸준히 신뢰성을 가지고 시청해 주셔라. 같이 수익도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관심 가져달라는 의미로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이 배당도 탄탄한 회사, 이 로봇주 관련 이 섹터, 이 기업 여러분들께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알려드릴 거고요. 위 번호로 김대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믿든 안 믿든 여러분들 자유겠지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서 동방석에 한번 앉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김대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